저게 오열하는 얘기입니다.
응. 보셨나요, 선생님?
제가 밥을 사겠습니다.
아, 어. 자, 네.
저 울었어요. 감동 많이 받았어요.
원래 없었던 장면이 더 추가된 것 같고 이번에 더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네. 새로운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완성도 있는 진짜 훌륭한 작품을 감상한 것 같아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들의 이야기를 담아서 너무 기특하고 그다음에 즐겁게 잘 봤습니다.
공감들이 많이 됐던 것 같고 너무 연기를 잘하셔서 같이 몰입해서 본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이 연기를 진짜 부모님이랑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부분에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저 울 생각 없었거든요. <laughs> 되게 너무너무 잘해서요. 몰입을 잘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운 것 같아요.
음.
너무 수고했어요.
배우들의 연기력에 이제 다 같이 또 울고 웃고 했어서 너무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좋았어요. 스토리가 누가 짜는지 몰라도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나 에너지도 많고 다들 제 얘기도 좀 들어가 있었어서 좋았어요.
늘 새롭고 늘 짜릿하네요.
자. 자, 여러분들 도와줄 우리 선배들이
너무 발전한 게 보여요. 그래서 신기했어요. 저희는 발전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잘했고요. 전에 봤을 때보다 는 게 너무 보여서 감동적이었습니다. 진짜로. 안녕.
작가가 누구실까요?
누구실까요? 시나리오 누구실까요? 저는 진짜 너무 궁금해서 그러거든요.
이게
네. 우리 맨 처음 시간에 뭐 했지?
무슨 수업을 했을까? 내가 역할을 배정했을 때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 학생이 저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 자, 정리해볼게. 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완전 열심히 한 거를 딱 그냥 그게 느껴졌어요.
음...
지금 어, 처음에 공연 봤던 거부터 지금 오는 것까지 완전히 이제 완전 피와 땀을 다 바쳐서 만든 공연들이구나라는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도 해보고 싶더라고요. 네. 좋은 추억 쌓은 것 같고 애들, 애들이랑.
음.
네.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네, 네.
여기 친구들이랑 같이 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되게 책임감을 많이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 뭔가 이 친구들이 열심히 연습한 거, 연습한 무대를 내가 혹시 실수해서 망칠까 봐 아, 좀 걱정도 되고 잘 친구들 무대 완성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진짜 감동이. 아, 이제 이거 뭐 이제 이거 하면서 계속 학교에서 뭔 얘기만 나오면 막 이 내 안의 목소리 대본에 있는 거에 막 이어서 하고 그랬었는데, 아 이제 뭔가 뭐 하나 빠진 것처럼 허전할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캐릭터를 만들어 나가야 되냐 그런 것도 더 자세하게 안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합을 맞춰야 되는지 그런 것도 잘 안 것 같아서 어, 좋아요.
아, 저는 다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네, 어, 옆에서 친구들이 막, 막 도와주고요. 막 어, 디엠 보내서 이거 어때? 이래도 막 답해주고요. 그리고 어, 교실에서도요. 갑자기 막 붙잡고 이렇게 해도 다 받아줘. 너무 고맙고요. 친구들한테 너무 고맙고요. 저 죄송한데 질문이 먼저 친구들과 더 돈독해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저 자신에 대해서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어, 나니까 내가 날 잘 알겠지 했지만 음, 생각보다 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었고요. 그냥 항상 밝기만 <laughs> 했었는데 이거 하면서 더 감정에 대해서 배운 것 같아요. 조금이나마 즐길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하나의 경험?
제 자신, 솔직히 제 자신도 믿지 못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한 거? 그거는 되게 어, 좋은 것 같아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억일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시원섭섭해요. 너무 힘들고 그랬었는데 끝난다 그러니까 섭섭하고 그래요. 힘들 때 헤쳐나갈 수 있게 해주는 경험? 약간 자기 혐오의 길로 빠질 때도 가끔씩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랬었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내 안목 하면서 이걸 만약에 안 했다면 나중에 공연을 했을 때 그때 버틸 힘이 생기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거 하면서 좀 버틸 수 있게 해준 힘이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아쉬워. 야, 이 찐따야. 저는 너무 아쉽고요. 이러면 안 되지만 미련이 너무 남는 것 같아요. 막상 해보면 별거 아니라는 생각. 되게 모든 것들에서 되게 엄청 쉽게 포기하고 싶어지고 걱정거리가 너무 많은데 막상 끝내고 보면은 그때 했던 것들은 되게 별게 아니었어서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끝나고 솔직히 속 시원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내 안목을 투를 만들어서 저희가 한번 다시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정원쌤과 친구들의 우정과
음.
그리고 저에 대해 약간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우리가 한 팀이었다는 게 너무 좋고 되게 아 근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직. <laughs> 별로 안 끝난 것 같고 막 근데 끝난 것 같긴 한데 약간 몽글몽글? 제 마음 깊숙한 한 구석에 학생 팔이 남았습니다.
뭐야 저 서럽죠?
잘 모르겠어요. 무슨 아직도 지금 무슨 감정인지는 모르겠는데요. 다빈이라는 친구는 그런 저의 장점도 살릴 수 있었고 그 독백신을 하면서 제 감정이 아니고 다빈이의 감정으로서 말을 하는 법을 배운 것 같습니다. 어, 느낌으로만 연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생각을 하고 감정을 느끼고 그런 연기에 대해 좀 더 알지 않았나 모르겠어요.
<laughs> 걱정이 됐는데 뭐 그래도 같이 으쌰으쌰해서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후회는 그렇게 크게 남지는 않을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새로운 걸 해낸 뿌듯함도 있었고 용기도 되게 많이 얻은 것 같고, 왜냐면 도전한, 이렇게 도전한 적이 처음이었어서 용기도 되게 많이 얻은 것 같고, 그리고 배운 게 진짜 많아요. 친구들하고 단합하는 것도 처음이었고 대사 외운 것도 캐릭터를 만드는 것도 다 처음이었어서 쌤이 들, 쌤이 말씀해주신 거 다 적고 배울지도 쓰고 하다 보니까 그런 버릇도 생기는 게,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기록하는 버릇도. 기록도 하고 그래서 배운 게 되게 많은 것 같고, 과정을 해서 경험을 해봤으니까 친구들한테 더 쉽게 알려주고 더 단합이 잘 돼서 더 좋은 공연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너무 아쉽, 어, 그냥 너무 아쉽고요. 그냥 실감도 잘 안 나고 뭔가 진짜 애들 말대로 이게 안 끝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실감이 나지 않아요.
음.
학교에 와서 어, 이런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친해지고 보니까 굉장히 저에게 많이 도움도 주고 그냥 되게 서로 이렇게 되는 관계여서 이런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다음에 감사하고, 또 정환 쌤을 만날 쌤과의 더 깊은 관계를 만, 만들 수 있었다는 것에 감사하고요. 또 저의 뭐 완벽하게 깨진 못했지만 그래도 조금 살짝 그 벽을 약간 건들 약간 <laughs> 이렇게 <laughs> 했다는 거에 대해 충분히 만족합니다.
많이 배웠다.
어, 행복했었다.
내 안목 사랑 성장 한 걸음.
좋은 추억임.
너무 행복해.
이제는 안녕.
여름이었다.
I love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음.
다들 잘했다. 모든 순간 짱. 열여덟 추억.
자, 처음 시작이 열 명이었지만 지금은 열세 명입니다. 우리 모두. 어. 자, 보세요. 이제 사진 찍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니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할게. 시작.
네. 네.
파이팅!
자.
여름이었다. 열여덟 추억. 이제는 안녕. 열여덟 초탕.
초대.
야!